안녕하세요. 정화네 다육이에서 오늘 정원에 밖으로 나온 노숙하는 다육이를 한번 담아 보려고요. 사실은 비 맞은 바이솔을 담으려고 했는데 비 맞은, 비 맞고 아주 뽀사시해진 바이솔을 한번 담아 볼까 했는데 바이솔 있는 쪽에 햇빛이 쫙 비쳐서 그냥 다육이를 담아 보려고 해요. 겨울 동안 안에 있다가 이제 밖으로 나와서 노숙하면서 색깔들이 많이 예뻐졌어요. 그런데 어저녁에 와, 우리 이쪽에서는 엄청 추웠어요. 물이 얼었고 차 유리가 다 얼어서 새벽에 나가는데 유리 와이퍼가 안 움직여서 한참 동안 고생하고 앞에 유리 성에 서, 얼음 제거하느라고 고생을 했거든요. 이 다육이들이 냉해를 입지 않았을까, 얼지 않았을까 걱정이에요. 지난번에 눈 왔을 때 아악무 같은 애들은 눈을 맞아가지고 잠깐 동안 눈 맞고 녹아서 없어졌지만 이파리가 와스스 다 쏟아져 버리고 몸뚱이밖에 없어요. 이 아이들도 냉해 입지 않았기를 바라면서 저희 집에 예쁜 이 다육이들 한번 담아 볼게요. 예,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라고 해요. 엄청 얼굴, 얼굴이 큰 얼, 큰 이였었는데 밑에 하엽들이 많이 생겨서 지고 이렇게 조그매졌어요. 그래도 크지요. 엄청 큰 아이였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퍼스트렐라라고 그래요. 퍼스트렐라? 예쁘죠? 꽤 크고 예쁘고 색깔도 이제 또 예쁘게 들어가요. 이 아이는 프라다예요. 안에서 이렇게 푹 퍼져 있었는데 아직은 이 퍼져 있는 그 모습이죠. 가약, 그 이파리 가양이의 라인도 들어가고, 그리고 손톱 끝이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 아이는 프라다인데 특별히 그렇게 빨갛게 물이 들거나 그런 모습은 아직 못 봤어요. 여기요, 흑장미인데 <laughs> 여기 이 아이는 돌아가셨어요. 안에서 혹시 목대에서 나올까 하고 놔뒀는데 죽어가는 것 같아서 이제 뽑아줘야 할까 봐요. 몰라코. 그리고 펜다드럼 하나, 죽어가는 아이 하나 그냥 놔뒀더니 그래도 살아나네요. 몰라코고, 예, 매너킨이에요.
뽀사시하게 분이 있었는데 분갈이 해주느라고 만졌더니 약간 예, 분이 분감이 있게 벗겨지고 좀 초라하지요. 그래도 금방 또 뽀사시해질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로망이에요. 로망. 처음에는 이 아이가 로망이라고 했는데 노망인가 아보카도 크림인가 라고 착각을 했는데 자꾸 생각해 보니까 조금씩 달라요. 근데 이게 로망이 있더라고요. 로망. 수련이에요. 안에 있어서 이렇게 다 아 하고 입을 벌렸어요. 이제 밖에 나왔으니까 하엽치고 또 새잎 나오고 그러면 또 예쁜 모습들로 변할 거예요. 이 아이는 아직 이름을, 이름표를 못 찾았어요. 예쁘게 자랐는데 아직 이름표를 못 찾아서 이 아이 이름은 잘 모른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콜리예요. 콜리. 파인로즈네요. 콜리가 아니고 파인로즈. 파인로즈예요. 토스카넬리. 아, 오늘도 비행기 소리는 여전히 여전히 아주 밑 음악으로 깔아주네요. 토스카넬리가 건강하면 이렇게 손톱이 아주 앙칼스럽습니다. 손톱이 이렇게 앙칼지다라는 얘기는 건강하다라는 얘기겠죠. 얘는 후레쉬예요. 후레쉬. 까맣게 물들고 초코 색깔로 물들며 피멍도 들어가고 너무 예뻐서 얘 아이는 더 빨갛게 물들기를 기다리는데 될런지 어쩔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핑크딥스예요. 지난 여름에 죽어가다가 다시 겨우 살려놨어요. 네, 이거는 에보니 쬐끄만 새끼 작은 분에 심었는데 뿌리 잘 내려서 이렇게 많이 컸어요. 나무위 멀론데 예쁘죠? 많이 자랐어요. 단단해지고 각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예뻐졌어요. 얘는 예, 실루엣, 실루엣이에요. 하나같이 이렇게 끝이 색깔이 예쁘게 물들었지요. 너무 예뻐서 보고 있으면 그 많이 잘 키우는 마니아님들 다육이를 보면 부끄럽지만 그래도 저는 이 아이들이 너무 좋아, 좋고 예쁘고 저는 이 아이들 보면 너무 좋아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치와와예요. 치와와.
치와와 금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 아이도 꽤 큰 아이예요. 음, 파랑새예요. 파랑새. 큰 아이들이었었는데 이 아이는 뿌리가 말라가길래 잘라서 다시 심어줬더니 그래도 뿌리 내렸어요. 예, 파랑새 목동이 되니까 빨간새가 되면서 얼굴들이 이렇게 작아지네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빨간새로 얼굴이 작아졌어요. 이 아이가 콜리예요. 콜리. 저쪽에서 콜리. 로즈가넷을 콜리인 줄 알았는데 이 아이가 콜리더라고요. 이 아이는 잎꽂이한 아이인데요. 예, 로우 잎꽂이한데 잎꽂이 이게 한 몸이에요. 이렇게 잎꽂이에서 이렇게 여러 개가 나왔어요. 이제 큰 화분으로 옮겨줬어요. 작은 데 있다가. 그리고 이 아이는 예, 멀로 군생이에요. 멀로 군생. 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어메이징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그리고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 물들기 시작했죠. 군생으로 이렇게 한 몸으로 자라서 예쁜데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살로. 가을 되면 얘는 정말 예쁘게 물들어요. 빨갛게 물들어요. 살로. 예, 그린이, 그린이 적기성이에요. 적기성도 물들면 엄청 예쁘죠. 지금도 물들어 있지만 아직은, 근데 한 겨, 가을쯤 되면 아주 검은 빨강으로, 지금처럼요, 더 검은 빨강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미나, 미나예요. 이 아이도 이 상태로 물들어서 예, 예쁘고 그래도 나와서 많이 예뻐졌어요. 루보라, 루보라예요. 집시, 집시는 참 예쁘게 색깔들 물이 들지요. 예, 골든 젤리예요. 이 아이는 가을 되면은 물이 들면 노랗고 젤리처럼 반딱반딱한 게 완전 젤리젤리하게 물드는 골든 젤리예요. 음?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 온슬로우 군생이에요. 예, 두 포트예요. 근데 군생 세 개씩 군생이고, 예, 이 아이는, 너는 이름이 뭐였더나? 아, 레드콘이네요. 레드콘. 얘는 성미인인데 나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목대도 있고 얼굴도 통통해지고, 예, 성미인이에요. 올여름에 이 아이들이 잘 버텨주기를 진짜 바라면서. 얘는 크리스마스 캐롤, 크리스마스 캐롤이에요. 그리고 얘는 핑크베라예요. 목대가 꽤 굵어서 죽지 않을 거로 믿고 핑크베라. 어, 얘는, 이 아이도 로즈가넷이네. 저쪽에 아까 로즈가넷이 하나 있었는데 같이. 예. 얘는 예, 프리티금이에요. 프리티금. 그리고 이 아이는 덴트라잼. 덴트라잼인데, 예, 물에 들어서 참 예쁘죠. 올리비아, 뭐야, 햇빛이 들기 시작해서 이제 그만 찍어야겠네요. 운동자 적금이라고 그랬는데 금이 없어졌어요. 운동자. 예. 그리고 메비나, 메비나. 그리고 여기는 피치걸이에요. 피치걸. 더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니까 햇빛이 너무 많이 받쳐서 이만 찍고 나머지 아이들은 이제 다음에 찍어야 할까 봐요. 이 아이들은 이제 다음에 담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겠어요. 여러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